자랑스런 자갈치 아지매네.
전국적으로 코로나19 확산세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어제 부산만 하더라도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97명이나 나왔는데 이번에는 부산 곳곳에서 동시다발로 소규모 감염이 발생하면서 지역사회 전체에 감염이 이뤄지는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부산시에서는 거리두기를 3단계로 격상했는데 이번 주 주말까지 확산세가 줄어들지 않으면 4단계로 격상할 거라네요. 그 전에 확산세 잡을 수 있을지 지금 부산의 코로나19 상황 어떤지 함께 진단해 보겠습니다.
예, 대한가정의학회 코로나19 비상대책위원 동아대 한성호 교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정말 심각합니다. 97명 보셨죠, 교수님도?
그렇죠. 예, 심각합니다.
이거 역대 최다입니다. 이게 90대가 60대만 보다가 갑자기 이게 6이 9로 거꾸로 바뀌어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부산의 코로나19 상황 좀 진단해 주실까요?
예. 예, 부산이 정말 역대 최대의 숫자인 97명의 확진자가 발생을 했고요. 특히 이제 고3 수험생 11명의 학생 확진된 사하구 고등학교에서도 계속 N차 감염이 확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흥주점 관련 연쇄 감염도 5명이 추가 감염이 됐고요.
네.
남구 미용실에서도 2명이 확진돼서 18명으로 늘었습니다. 이전에 확진과 12월 달에 82명이 발생한 이후에 제대인데 그때는 그 요양병원에서 집단감염의 발병으로 확산이 된 거에 비해서 지금은 소규모의 지역 감염성의 어떤 집단 감염이 늘고 있어서 더욱더 위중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말씀 중에도 이제 고3 학생 확진으로 지금 N차 감염 계속되고 있다고 하셨는데 아니 그러면 지금 고3 학생들 백신 접종해야 되는데 이러면은 어째 되는 겁니까?
지금 고3 학생들 대상으로 접종이 지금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오히려 지금 적극적으로 좀 진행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부산시는 이제 고3 학생 27,000명, 고교 교직원분들 27,000명에서 한 38,000명 등이 이 접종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예, 예.
보건소 이제 예방센터에서 학교별로 진행하고 있는데 고3을 가진 수험생이나 또는 그 학부모님들이 걱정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접종을 하자니 부작용이나 이런 것들이 걱정이 되고 안 하자니 지금처럼 확산되는 것들 때문에 괜히 또 이 감염이 되고 나면 또 격리가 되고 공부하는데 굉장히 지장이 될 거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는 우려는 크겠으나 최대한 빨리 이런 그 순서에 맞춰서 접종을 하는 것이 오히려 코로나19를 좀 걱정을 더는 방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대신에 이제 컨디션이 안 좋은 분들은 학생들은 이런 그 접종을 하기 전에 자기 컨디션을 돌보고 만약에 조금이라도 컨디션이 안 좋으면 또 선별 검사를 해서 확진이 혹시 됐는지를 확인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대상자가 된 분들이 상반기에 나는 안 맞겠다, 거부하면 이제 상반기에는 못 맞는다 하지만 이분들, 고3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몸 상태가 안 좋아서 뭐 나중에 맞겠다 그러면 나중에 또 맞는 기간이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예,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은 좀 뭐 고3 학생들은 다 맞고 수능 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신규 확진자 97명 중에 32명이 감염원 불분명입니다.
예. 예. 예.
이게 3분의 1이나 돼요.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렇죠. 이게 지금 제일 문제입니다. 이게 이제 32명이 결국은 역학조사나 이런 걸 통해서 검사를 권유받고 한 분이 아니라 자기가 몸이 안 좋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직접적으로 와서 이제 검사를 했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이런 분들을 통한 또 이제 추가 감염자, 우리가 그 감염 재생산 지수가 보통 1 전후기 때문에 최소 1명 이상의 감염자가 추가 확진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내포하고 있거든요.
예, 예. 네네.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서 걸렸는지 모르는 감염원을 모르는 이런 확진자 수가 는다면 보건당국 입장에서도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고, 특히나 이런 숫자가 늘수록 지역의 감염이 확산됐다라는 걸 반증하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어쩌면은 이 4차 대유행이 부산이 굉장히 좀 다른 때하고 다른 심각한 상황이다라는 걸 반증하는 또 하나의 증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예. 그래서 이제 부산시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로 격상시켰는데 지금까지 뭐 3단계 준하는 2단계라 해가지고요. 뭐 어떻게 바뀌는 겁니까?
지금까지 저희 기존에도 4명 이상의 사적 모임을 금지했고 오후 10시 이후에는 집합 금지를 했기 때문에 거리두기 3단계에 준하는 방역수칙을 적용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3단계를 본격적으로 격상을 했기 때문에 기존에 이제 100명 이상의 행사나 집회였는데 50명으로 줄게 되고, 그리고 종교시설에도 예외 없이 전체 20%만 참석을 할 수 있고 하는 조금 더 강화된 형태의 어떤 그 거리두기를 시행은 되지만 사실 이것만으로 정말로 이게 충분히 효과가 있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확산세가 정말 이게 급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이게 감염을 알지 못하는 그런 확산세가 늘고 있기 때문에 이걸로는 위협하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네네. 예. 예. 네네. 그냥 비전문가인 제가 봐도 주말까지 확산세가 꺾이지 않는다면 4단계로 격상할 것이다. 근데 이 상태라면 4단계, 그러니까 인구 10만 명당 1명꼴이니까 68명이 기준이라면 이거 뭐 넘어갈 것 같아서 말이죠.
예.
어떻게 보세요?
예. 4단계는 사실 137명이라는 숫자까지
137명.
네.
됐기 때문에 사실 어떤 면에서는 아직까지 뭐 그 정도는 아니지 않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이게 굉장히 완화된 부분이 반영된 겁니다. 근데 지금 우리 박홍준 시장도 지금은 총력을 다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이야기했던 이유가 뭐냐면 이게 이 확산의 추세가 이게 심상치 않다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것도 만약에 시기를 놓치게 된다면 부산이 그 수도권에 강화된 거리두기 때문에 풍선 효과로 부산이나 이런 곳에서 훨씬 확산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좀 선제적인 부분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네.
예.
근데 이제 이렇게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제일 걱정되는 게 병상 문제인데 지금 생활치료센터에 뭐 몇 개 안 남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어떻습니까?
한 40개 남았다 얘기들을 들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중환자 일반 병상 포함해서 보통 220개 정도 잔여 병상을 가지고는 있는데 대부분 젊은 확진자들이 생활치료센터로 입소를 하죠.
예.
근데 지금 한 40개 정도 잔여 병상이 있는데 생활치료센터가 경남권에 환자가 확진이 많아서 사실 이걸 같이 좀 공동으로 사용하는 부분이 있어서 입소를 경남권에서 늘려서 실제로는 40여 명, 여 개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예, 예. 예.
이 숫자면 며칠 내로 이 생활치료센터는 거의 포화가 됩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제3생활치료센터 병상을 추가 개설도 생각을 하고 있지만, 뭐 미국의 경우에는 확진이 되더라도 이런 이제 격리시설 가는 게 아니라 뭐 타이레놀 같은 이런 진통 소염제로 집에서 생활하는 안타까운 일이 있는 것처럼 저도 이렇게 확산이 되면 결국은 수용하지 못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고려했을 때는 조금 더 거리두기 단계를 격상해서 적극적으로 막지 않으면 병상 문제도 큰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즘 굉장히 핫한 뉴스인데 청해부대 승조원 82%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예.
여기에 대해서 국방부도 그렇고 질병청도 그렇고 정보가 없었다. 아니 정말 충분히 줬다. 이런 논란이 있는데 당장은 이분들 빨리 이렇게 낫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다행히 이제 긴급 수송을 해서 현지 이제 확진자들은 오셔서 치료를 받기 시작을 했는데요.
네.
사실 안타까운 일이죠. 왜 그러냐면 이제 이런 분들을 어떤 형태로는 좀 지나고 난 뒤 안타까운 부분들을 이야기하지만 이런 부분 반면교사 삼아서 앞으로는 정말로 해외 파병을 가거나 또는 나라를 위해 적극적으로 이렇게 희생하고 헌신하는 분들은 좀 더 적극적으로 좀 도와주는 부분이 필요할 것 같고, 특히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자가진단 키트를 이용해서 사실은 중간에 점검을 했다고 합니다.
네네.
지금도 자가진단 키트가 이슈가 되고 있는데 자가진단 키트는 진짜 지극히 일부의 그 보조의 어떤 그 도구일 뿐이지 지금도 뭐 약국이나 이런 데서 파는 자가진단 키트로 임시진료소 안 가고 선별진료소 안 가고 본인이 진단해서 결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믿을 수 없다.
그렇죠.
확실한 진단을 하기에는 어렵기 때문에 자가진단 키트를 너무 믿지 마시고 어쨌든 뭐 이런 청해 부대 승조원들이 더욱더 그 추가 확진자가 나올 확률은 훨씬 높은 상황에서 빠른 치료와 회복을 바랄 뿐입니다.
네네. 그래요. 네.
예. 아, 그리고 이제 부산시가 26일부터 코로나19 예방 백신을 지자체 자율접종을 통해서 고위험군을 보호하고 코로나 확산을 차단하겠다 하던데 뭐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이게 뭐냐면 이제 지금까지는 국가에서 그 백신의 순서를 정했지 않습니까?
네.
예.
근데 이제 지자체에서 지자체 상황에 맞춰서 일부 백신을 그 고위험군을 그 지자체에 정해서 이렇게 접종을 해라 이 뜻입니다. 부산 같은 경우는 항만 근로자, 선원, 이런 같은 어업 종사자 이런 분들이 굉장히 좀 그 취약한 분들이고요.
음.
네네.
특히 그 해외로 가는 그 상선을 타는 이런 분들은 이제 가기 전에 접종을 하지 않으면 지금 청해부대 승조원 같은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네.
네네.
부산시에서 이런 특수한 군을 해서 한 18만 5천 명분의 화이자 백신을 확보를 했습니다. 특히 이제 학업, 취업, 질병을 위해서 국외 방문을 해야 되는 시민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관련 서류를 꼭 준비를 해서 21일 6시까지 코로나19 예방 접종 추진단에 신청을 하게 되면 26일부터 순차적으로 접종받을 수 있습니다.
네네. 델타 변이 얘기를 좀 해볼게요. 그러니까 화이자도 2차까지 맞은 분들, 아스트라제네카 2차까지 맞은 영국인, 미국인들, 이런 분들이 자꾸 이제 감염이 돼요.
예. 예.
근데 이제 치명률이 높지 않다, 아직까지는 그렇게 얘기하지만 이게 얼마든지 좀 언제든지 높아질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라고 하던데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 돌파 감염에 대해서는 항상 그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 변이에 대한 돌파 감염은 앞으로 계속 이슈가 될 겁니다. 델타 변이의 돌파 감염은 사실 훨씬 더 늘 거고, 이제 영국이나 미국 같은 경우는 접종을 완료한 사람들한테 추가 확진자들이 계속 보고가 되고 있거든요.
네네.
하나는 다행스러운 건 어쨌든 이제 감염이 추가가 돼서 확진은 되더라도 심각한 위중도로 가거나 사망을 한 케이스는 현저하게 줄기 때문에, 그래서 접종이 뭐 필요가 없다든지 또는 접종이 효과가 없다라는 표현을 하기에는 조금 이른 감이 있고요.
예.
지금의 상황에서는 접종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훨씬 더 위험한 상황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예방접종은, 코로나19 예방접종은 반드시 해야 된다.
예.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예. 한성호 교수였습니다.
예.
MBC 라디오.